오늘 말한 대로 우리 통통이네 집에 좀 놀러 왔어요. 특별한 친구라고 말을 했잖아. 정말 얘도 던파를 좋아하는 게 보이지? 오줌마 돌고 있어. 뭐 얘기는 좀 이따가 좀 해야 될 것 같아. 야, 근데 이렇게 너 얼굴이 작게 나오냐? <laughs> 형이 너무 크게 나오는데. <laughs> 야, 구도가 이거 좀. <laughs> 오늘 그 방송에서 말했다시피 우리 또 특별한 친구고 되게 인연이 오래 깊었던 친구예요. 에어 통통이라고 옛날부터 에어 방송 고정 매니저였고, 그리고 던파 되게 좋아해가지고 젊은 나이 때부터 했었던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아 맞다, 모험단명도 알려드려야지. 모험단명이 여러분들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 자막이 아마 나올 건데, 마리오 통통, 에어크루 통통이라든지 랜서 통통, 뭐 피치 통통, 인첸 통통, 진 다크 통통, 캐릭터에 거의 다 통통이라는 말이 들어가요. 그리고 아무래도 통통이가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 애로사항 같은 게 막 있었을 거야. 방송에서 여러 번 말했지만 통통이 게임 막 못한다고 애들이 찾아와가지고 나한테 따진 게 17번이 넘어요, 8년 동안. 근데 아무래도 또 우리 길드고 북일마잖아. 그러다 보니까 더 시비가 좀 털린 것도 있을 거야. 막 에어길드네 하면서, 원래 알잖아, 에어길드면 에어비스 물고 늘어지면 무조건 뭐 반응이 나오잖아요.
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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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 때문에 좀 상처도 많이 받았었지.
막 보면은 에어비스 길드네 그러면서 원래 저런가?
아 근데 요새는 덜 죽지?
아, 들죽죠.
<laughs> 숙련 돼가지고. 같은 던파 유저고 던붕이잖아. 또 용기 내서 이거 나온 거야. 사실 처음에는 방송을 원래 안 하려고 해서 좀 어그로도 끌리고 상처도 받을까봐 통통이가 좀 네가 나오고 싶다고 말했었잖아. 그래서 나도 어떻게 보면 좀 오늘 조심스럽게 좀 방송을 켰었는데 나쁜 글들은 없고 좋은 글들만 있어 다행이네요. <laughs> 사실 우리 던파 하다 보면은 뭐 진짜 너도 알잖아, 막 욕 졸라게 하는 애들도 많고 막 시비 털면서 네가 뭐 전공이네 내가 전공이네 하면서 막 그런 놈들 많잖아.
에,
그게 뭐 누군가한테는 그런 장난들이 상처가 좀 더 크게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걸 좀 말하고 싶었어. 여러분들도 우리 좀 통통이 좀 기억해주고, 유튜브에 사실 올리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억제 당하거나 애들 시비 털 때 이걸 알고 있으면 또 사람들이 그러니까 시비 안 걸거든. 그래도 그 던파가 너 생각보다 되게 따뜻한 애들이 많어.
맞아, 맞아, 많더라고.
그게 진짜 내가 말을 해주자면 처음에는 막 졸라 나를 죽일 듯이 따져. 왜 길드원 관리 똑바로 안 하냐고. 내가 그래서 이런 사정을 좀 정중하게 말하면 사과하고 가더라고. 아마 너랑 좀 비슷한 상황인 친구들도 분명히 던파를 하는 애들도 있을 거야.
예, 예.
내가 아직 찾지는 못했지. 아마 근데 이게 유튜브 올라가면 분명히 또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사실 그래서 나도 이건 네오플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 정말 철저하게 그거를 제재를 해야 돼요. 통통이 같은 사람들한테 그 알다시피 이게 막 너무 좀 심한 말을 하는 게 또 이제 나이가 많고 이제 익숙하다고 해도 큰 상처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모험단 명도 지금 내가 계속 공개를 하는 게 여러분이 좀 알아줬으면 해서, 우리가 똑같이 던파를 하는 유저고 배려를 해줄 수 있잖아.
제가 전판만 하는 게 마우스는 제가 못하니까 평소에.
아 맞다 맞다, 마우스.
전판은 그냥 키보드만 하니까는 전판만.
진짜 이건 네오플 관계자한테도 해주고 싶다. 맞지? 그게 던파의 장점이야. 키보드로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저는 근데 딱 싫어하는 캐릭이 있어요.
뭐? 싫어하는 캐릭 뭐?
크리 캐릭터.
아, 크리.
크린 제일 싫어.
크리는 못하겠네. 아, 괜찮아. 크리는 나도 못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키웠다가 삭제해버렸어.
<laughs> 그걸 안 물어봤네. 어떻게 하다 내 방송인데 처음 오게 된 거야. 나 그것도 신기하네.
저요?
그걸 안 물어봤었어. 막상 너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맨 처음 아프리카에 궁금해서 눌러봤는데 형이 친근함이 있어갖고.
아. <laughs> 근데 왜 내 눈치 보고 말하는 것 같지? <laughs> 아니야.
아니, 친근함 헷갈렸죠.
아, 정이 좀 들었어?
예.
오늘도 불러줘가지고 고마웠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좀 응원해주고. 나도 참 이런 말을 하기가 좀 그렇다, 그치? 그래도 아무래도 나 하나만 물어볼게.
<laughs>
항상 내가 어떤 방송에서 말을 할 때 통통이 너에 대해서 그냥 통통이에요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그냥 너의 좀 이런 걸 좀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이거 진짜 맞아. 묻고 싶어. 오늘 제일 중요한 거다 이거.
아,
그러니까 물론 내가 좀 알다시피 말 되게 조심해서 하는 편이고 뭐 그런 건 알겠지만 그래도 이 감정이 제일 중요하거든.
오픈해주면 좋겠어요.
오픈해주면 좋겠어?
예.
아, 알았어요. 앞으로도 아마 게임 하다 보면 100% 또 이제 시비가 걸릴 일이 있을 거야.
음,
근데 그럴 때 내 뭐 유튜브를 보거나 아무래도 네가 이제 오픈한 거에 대해서 알면은 솔직히 사람 새끼면은 그러진 않을 거란 말이야.
음,
맞지? 근데 악마들이 있어 있기는. 너도 알지? 또라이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어쩔 수가 없어.
있죠.
그건 차단을 박아야 돼. 맞지?
응.
알겠어요. 그럼 나도 이따가 오늘 저녁 방송을 하긴 해야 되니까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를 짓긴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시간이 좀 빨리 가긴 했으니까 아마 오늘 이후로 더 애들이 더 기억하고 잘해줄 거야.
어,
한 번만 안아보자. 아이고 통통씨.
아이고.
<laughs> 찾아줘가지고 고마워.